다양한 기능, 다양한 색깔로 무장한 최신 스마트폰. 하지만 고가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말기 값이 오를수록 소비자들의 통신비 부담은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알뜰폰. 자체 통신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업자가 케이티, 에스케이 등의 망을 임대해 소비자에게 서비스하는 것으로 약정 구속이 없고 단말기 가격이 저렴한 것이 장점입니다. 국내에서 알뜰폰 서비스를 하는 곳은 씨제이 헬로비전, 온세텔레콤, 한국케이블텔레콤, 티비로드 등으로 케이티와 제휴사는 열 곳, 엘지 유플러스 제휴사는 아홉 곳, 에스케이텔레콤 제휴사는 다섯 곳, 총 스물네 곳입니다. 알뜰폰 사업이 시작된 지 일 년 사 개월이 지났는데요.
혹시 알뜰폰 들어보셨어요?
아, 못 들어봤어요.
아, 못 들어봤어요?
알뜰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알뜰폰이요?
네.
어, 들어본 적은 있어요.
어디서 이렇게 많이 들어보신 거예요?
그냥 언론에서 얘기하는 건 들었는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
소비자들의 무관심, 사업자들의 시장 진입 어려움 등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가입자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만큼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가 스마트폰이 본격적으로 보급되는 내년에는 알뜰폰 시장의 성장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외산폰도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중국의 제트폰은 지난 육 일부터 인터넷을 통해 판매가 시작되는데요. 실제로 제품을 들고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반응이 어떨까요?
제작한 이제 제트폰이에요.
네.
어떤 것 같아요?
뭐 하나 안 좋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 혹시.
이게 중국산이라서 좀 그런 의심.
네. 네.
아.
그냥 일반 스마트폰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네.
혹시 살 생각 있어요?
네, 살 생각이 있는데.
가격이 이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의향은 있으세요?
약정 없으면 할 수 있어요.
아, 약정 없으면요?
앞으로는 대만의 저가 스마트폰도 국내에 상륙할 예정입니다. 그만큼 국내 알뜰폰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알뜰폰 시장이 활성화되려면 소비자들의 눈높이에 맞는 제품이 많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네, 국내에서는 참 낯선 제품인데도 관심이 참 높은 것 같아요. 음. 이 외산 저가폰이 늘어나는 것만으로도 또 알뜰폰 시장이 지금보다 커질 수 있는 건가요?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아까 한 백만 대 넘었다고 했는데 그렇게 봤을 적에 점유율이 한 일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처럼 다양한 폰이 나온다면은 내년경에는 한 삼 퍼센트, 삼백만 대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예, 저 지금 저 처음 보는 폰을 지금 안주미
음.
어, 네.
캐스터가 들고 있는데요. 저게 영상에서 소가, 소개된 그 중국의 저가 폰인가요?
네, 요게 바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중국의 스마트폰인데요.
어. 네.
저도 잠시 이용을 해봤는데요. 음. 자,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네, 뭐 이렇게
오.
터치감 어떤가요?
꾹 눌러야 돼요. 이렇게 뭐 터치감이나 속도가요, 뭐 일반 스마트폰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어. 음.
어.
음.
아직 한국에 진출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소비자분들에게 알려야 할 것 같은데 업계 반응은 어떤가요?
업계 반응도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그 중국산이라는 핸디캡이 있지만은
음.
음.
이게 공개가 된 게 십일월 칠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네.
음.
그때 아마 십구만 구천 원에 좀 이제 그 이제 한정 이벤트를 벌였었는데 두 시간 만에 백 대 정도가 팔려나갔거든요.
어.
와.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판매 사업자인 이 지마켓에서는 이제 삼천 대 정도를 준비했는데 아마 추가 물량을 좀 준비해 둘 것처럼 사실은 좀 반응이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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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전반적인 평가를 들어보면 사실은 사양면에서 보면은 저가폰이다 보니까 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가격대는 구십만 원대의 일반 스마트폰에 비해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의 가격이지만은
음.
음.
사양은 뭐 사 인치 정도 좀 작은 인치에 일 기가 정도 듀얼 코어에 그다음에 오백만 화소, 그다음에 안드로이드 사 점 영을 탑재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좀 사양은 좀 떨어지지만은 그 삼 세, 사양도 떨어지고 삼 세대 전용으로 엘티이 서비스를 지원하지 않는다, 않는다는
네.
아, 쓰리지군요.
점 빼고는 가격 대비 사실은 소비자 만족도는 좀 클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저렴하니까.
어, 그러니까요.
음.
예. 직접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설명 들어보니까요. 정말 말씀하신 대로 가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름처럼 알뜰한 폰, 이렇게 소비자들이 많이 알아야지 많이 구매하실 수 있고 체험해봐야 될 텐데요. 저도 이번에 거의 지금 이 폰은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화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잘 모른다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광고에 그 우리가 직접 찾아가지 않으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체험해보지 않아서 이 저가폰이 좀 저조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음.
지금 현재 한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제 뭐 소비자들 선입관입니다. 사실은 이제 싼 게 비지떡이라, 비지떡이라고 가격이 싸면 성능이나 모든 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불안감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또 하나는 절대적으로 저가폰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 예.
그래서 아까 중국에서 나온 지폰하고 그다음에 삼성, 엘지에서 나온 한두 개 모델 정도가 사실은 전부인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면은 사실은 이제 저가폰 시장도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뭐 알뜰폰 이름도 좀 그렇지만 지금 뭐 싼 게 비지떡이다, 뭐 이런 편견들이 좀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편견을 깨고
아무래도, 네.
음.
알뜰폰 시장이 좀 활성화되려면은 뭐 엘지, 삼성 이렇게 우리한테 익숙한 브랜드가 좀 많이 뛰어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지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엠브이엔오 서비스, 그러니까 알뜰폰 사업 성패의 관건은 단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수급이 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만 원대 제품으로 해서 사실은 이제 갤럭시 엠스타일이라는 이제 보급형 제품을 내놓, 내놓지 않았습니까?
음.
네.
엘지 같은 경우도 제 기억으로 한 개 모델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보다도 사실은 좀 더 다양한 보급형 제품들이 나와야만이 사실은 단말 시장이 활성화되고 단말 유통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가입자들이 찾는 어떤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면서 전체 어떤 알뜰폰 시장도 좀 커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유럽과 미국에서는 지금 넥서스 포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뭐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이겠죠. 자, 그런데 국내에서는 출시가 안 된다고 들었는데 이유가 뭔가요?
아, 지금 아직 뭐 지금 사실 이제 사업 초기이기 때문에 서비스 초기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되는데 넥서스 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엘지가 만든 이제 구글의 레퍼런스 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급형 시장을 겨냥한 사실 구글의 이제 야심적인 폰인데 국내에서는 사실 아직은 이게 쓰리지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데 국내는 아직은 좀 그 이제 그 출시가 되고 있지 않는데 해외에서의 반응은 좀 뜨겁습니다. 그래서 미국, 영국, 호주 등에서 이미 출시된 나라에서는 삼십만 원대 가격으로 해서 첫날부터 좀 불티나게 좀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통신 사업자나 제조업체 입장에서 이제 수익성이랄지 뭐 여러 부분들을 좀 고, 고민을 해봤을 적에 뭐
네.
어.
소비자의 어떤 선호도랄지 고민을 해봤을 적에 아직은 뭐 국내에서는 크게 그렇게 저 메리트가 없을 거라고 보고 해서 좀 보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레퍼런스 폰이기 때문에 뭐 조만간 제가, 제가 보기에는 출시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뭐 안타깝네요. 뭐 그렇다면 지금 뭐 해외에서 역수입을 좀 해와야 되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싼 스마트폰을 살 기회를 좀 박탈당했다 이런 느낌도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음.
뭐 출시를 안 하겠다는 결정을 누가 했을지 모르겠는데 아, 참 그 배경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맞아요.
예.
네, 또 유통구조가 이렇게 확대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다양한 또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지에스그룹이 알뜰폰 사업을 진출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거든요.
아,
오.
진짠가요?
어, 맞습니다. 사실 지에스그룹에서는 이제 공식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는데 이제 그 상황을 이제 예측을 해봤을 적에 이제 지에스폰이 이제 조만간에 지에스그룹이 이제 진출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알뜰폰의 주 사업자가 유통업체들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하고 이제 자주 접점의 그 범위가 큰 유통업체들이 좀 공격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음.
특히 이제 다른 예를 들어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관심을 보이는, 보이고 있는 게 사실인데 지에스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높게 이제 보고 있는 자, 것 자체는 수천 개의 다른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을 통해서 알뜰폰이 깔릴 경우에 뭐 우리가 과자나 뭐 아이스크림 사듯이 가, 어, 쉽게 그 저 저가폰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네. 어. 어. 쉽게.
어,
이제 시장 자체가 지금보다는 좀 다른 구도로 이제 흐르, 흐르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그 알뜰폰 업체도 그렇고 통신사업자도 그렇고 조금 이제 유심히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하.
음,
예, 저는 이 알뜰폰이 조금 더 활성화돼가지고 더 많은 경쟁이 이제 통신 시장에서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음.
맞아요.
강병준 기자 오늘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